지난 사월 어느 월요일 아침, 가벼운 여행 복장에 다소 들뜬 얼굴로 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봐서 익숙한 곳을 여행한다는 기대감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미지의 땅을 밟게 된다는 왠지 모를 낯설음, 그리고 설렘 때문인지 얼굴에서 살짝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저희들 출발합니다.
버스에 올라 출발 기도를 마치고 공항으로 향하는 일행들, 다름 아닌 김병삼 목사님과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의 순례자들입니다.
회사를 관두고 돌아와서 그 월요일날 첫 출근을 새 직장으로 출근하는데 기간이 딱 맞아떨어져가지고 오게 된 거라서 직장 다니기 이 주 휴가 내기 쉽지 않더라고요.
네, 뒤에 비행기도 보이고 이제 곧 출발할 것 같습니다. 마음이 막 떨리고 기대가 되네요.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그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이번 성지순례, 약 열세 시간의 긴 비행시간, 두바이를 거쳐 이집트 카이로로 향합니다.
이제 한 삼십 분 이내 카이로 도착합니다.
드디어 이집트에 도착. 비씨 천사백 년경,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 이곳을 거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자취, 그리고 그들과 동행하셨던 하나님을 찾아 떠나는 광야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아, 우리가 드디어 이집트 카이로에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가 말로만 듣던 스핑크스 그리고 피라미드가 아, 보이고 있죠. 아, 이 이집트가 얼마나 이 강대한 나라였는지 사천오백 년 전 그들의 문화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머물렀던 아, 곳으로 우리들이 이제 옮겨가게 될 텐데, 그 고센 땅에서 라암셋에서 아, 그들이 겪었던 에, 그 문화의 충격들, 또 그들이 거기서 출애굽할 때 얼마나 강대한 나라에서부터 그들이 나왔는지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아, 우리 라암셋으로 어, 또 고센 땅으로 어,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유적과 유물로 가득한 카이로를 떠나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모여 살았다는 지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심심치 않게 보이는 푸른 목초들 때문인지 이곳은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여기가 람세스입니다. 그 비돔, 아, 국고성이 있었던 그 자리인데 이곳에 지금 이제 흔적만 남아 있고 건물이랑 그런 건 다 없어진 상태에 유적들이 이렇게 쫙 놓-, 놓여 있습니다.
이곳 유적지의 입구에서 한참을 걸어가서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흙벽돌의 흔적이 남아있는 국고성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목사님께서 라암세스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카이로에서 세 시간 차를 타고 어, 비로소 이제 고센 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초췌하죠. 걷지는 않았지만 꽤 오래 예, 왔습니다. 고센 땅에서도 특별히 이곳은 람셋 <clears throat> 유적이 있는 곳이고, 아, 성경의 국고성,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때 노예로서 아, 이곳을 작업을 했던 곳이기도 하죠. 아, 옆에 보이는 이 흙 더미들이 아마 그때 아, 쌓았던, 아, 더 고되게 하기 위해서 짚을 주지 않고 진흙으로만 이겼던 곳이리라 추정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에, 오늘 말씀의 주제가 축복의 징검다리입니다. 고센 땅은 아, 이 애굽 땅에서 제일 비옥한 땅입니다. 이제 나일 삼각주 델타 지역이 있는 곡창지대이기도 하죠. 아, 요셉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에 머물렀지만 이곳은 영원히 머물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장 풍족한 땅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여기에 머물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으로 떠나도록 하는 징검다리였을 뿐입니다. 때때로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편안함에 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편안함에 안주하라고 말씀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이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밤, 기적의 밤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가 광야의 여정을 따라 출애굽 여정을 따라 갈 텐데 바로 이곳에서부터 출발한 출애굽 여정을 우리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주변에 있는 이 라암셋 유적을 보면서 굉장히 거대한, 아, 그 당시에 어떻게 이런 신전과 이런 조각상들을 만들 수 있을까 생각될 정도로 굉장한 유적들이 펼쳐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곳에서 머무는 사람들이 아니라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아, 묘하게도 지금 이제 모래바람이 싹 불고 있는데, 아, 떠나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갑시다. 네. <laughs>
비옥한 땅, 모든 것이 풍족하고 익숙한 이곳을 떠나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그들과 어떻게 함께 하셨을까? 앞으로의 여정이 사뭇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떠나는 광야 여행, 함께 떠나보실까요?